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내일의 급등주를 찾아라. 어, 이제 오늘의 급등주가 되겠다. 아침에 올렸어요. 그죠? 어, 오늘의 급등주는 빅히트를 봤습니다. 빅히트 한번 봐드릴게요. 어, 세력 프로그램으로 한번 봐드릴 건데, 아, 요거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뭘 보냐면은 쌍끌이, 바박, 바박 이걸 보시고요. 어, 요렇게 매수가 들어가고 있죠. 어, 개미가 틀려 나가고 있으면 이건 베스트 그림이 되죠. Best of best. 근데 요거만 봐가 좀 부족하죠. 이 도대체 이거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요거는 어, 세력 프로그램으로 보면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보여드릴게요. 이 보는 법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장뚱 주식대 오 학년 어, 재생 목록에 장뚱 주식대학 오 학년 과정의 첫 번째 거 세력 프로그램 읽는 법, 그 끝날 때 링크 같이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자, 여기 빅히트인데요. 어, 빅히트를 보시면, 어, 여러분이, 여, 여러분이란다. 개미 투자자들 여기서 이렇게, 어, 여기 이제 떨어질 때 맞죠? 떨어질 때, 어, 매물을 그냥 방치하면서 세력들이 아직 안 들어오고 있죠. 빨간색이 세력 자금인데요. 어, 개미 매물이 막 이렇게 쏟아지는데도, 어, 세력 자금은 여기까지 들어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죠? 요때는 계속 떨어지다가, 그럼 브레이크를 언제부터 그냥 여기 세력 자금이 조금 들어와 있죠. 여기서부터 조금씩, 어, 세력 자금들이, 어, 브레이크를 걸어가면서 이제 조금 갔다가 요때 이제 뭐 어워드 상위가 한번 뉴스가 있어서 이슈가 있어 한번 살짝 들어가 찍어 올려본 거죠. 박 찍어 올려봤는데 생각보다 매물이 쏟아져서 또 철수. 그죠? 이번에 또 한 박 찍었습니다. 저번에보다 매물이 줄었네라고 느끼겠죠? 여기 요거 세력 자금의 본 실제 계좌, 세력들이 들어온 계좌, 세력들이 이제 자, 이 주가를 운영하기 위해서 만드는 보조 계좌. 보시면 요 그림들이, 어, 이 보조 계좌랑 똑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가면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면 요렇게 가고, 물론 등락폭이 약간씩의 차이는 있겠죠. 요건 잡아 빼는 거. 여기는 깎기, 그죠? 어, 장뚱샘의 용어 깎기. 이제 개미가 못 들어오게 여기서부터 방어를 해가면서 밑에는 잡아 당기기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렇게 푹 파지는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제 요 세력 프로그램 보면 좀 쉽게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지금 자리는 어디냐면은 여기까지 북 쑤셔 봤어요. 그죠? 어, 요 정도까지 쑤셨는데 이제 쑤셔 놓고 여기서 얘는 조금 들어와 가지고 딱 이 그림 맞춰놨는데 밑에 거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밑에 거는 강하게, 강하게 매집이 들어오죠. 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이 들어오게 되면 요거는 이제 급등을 한번 날리겠다는 의도가 더 심해진 거죠. 한 요 정도 원래 들어와야 정상인데, 그죠? 더 세게 들어오면서 내일 한번 더 올려보자. 이렇게 왔을 때 또 매물이 이렇게 북수시면은 요런 그림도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이제 오늘 같은 게 한번 날리고 이제 조정, 어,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몇 개, 몇 개 더 볼게요. 간단하게 한 오늘 오 분, 십 분 정도 볼게요. JYP Ent.
JYP Ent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만약에 이 미디어가 간다는 걸 알고 있었다면 여기, 여기 어제, 어제 급등인데요, 그죠? 어, JYP Ent. 어, 요 자리 정도 살 수 있죠. 만약에 정보를 들었다, 어디서. 그럼 요 자리 정도에서 관리가 되고 있구나. 그죠? 어, 이거 한번 사봐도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 보면 오늘 이제 급등을 날릴 수가 있죠. 요거는 이제 힘이, 힘을 봤을 때는 오늘 하루 정도 뭐 여기서 조정을 받고 가든 말든 한 번 정도는 더 갈 수 있어요. 요런 그림 나왔을 때. 그리고 여기 이제 상승 출발한다. 상승한다. 어, 랠리 시작했다. 이건 이제 급등 돌파 매수 관점. 음. 돌파 매수는 오십, 오십 퍼센트 사고, 어, 떨어지면 오십 퍼센트 살 자금 준비하고, 어, 그냥 날아가 버리면 나도 비고. 이게 제, 제 기법입니다. 오십 대 오십. 음, 요 자리에서 오십을 사고, 오늘 그죠? 시작할 때 오십을 사고, 북 떨어지면 저점 잡아가 이 정도에서 한, 요 정도에서 한번 사고, 그죠? 뭐 요런, 요 정도에서 한번 사고, 나눠 사고, 계속 사가지고, 날아가면 또 즐기는 이런 게 이제 장통 돌파 매수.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삼, 사 있죠, 그죠? 에스엠 엔터테인. 이거 그러면 딱 두 개가 보이던데, 에스엠, 이거, 이게 코드명이 좀 다르거든요. 에스엠 엔터테인을 보시면 매물이 너무 많죠. 얘는 이제 가려고 하면 한참 걸립니다. 이거 보십시오. 그죠? 요거 다 털어내야 되니까, 아니, 세력자금 본계좌는 들어오지도 않았고요. 살짝 이제 밀어 올려 본 거죠. 실험. 어, 실험 단계에서 가나 보자 해놓고, 이제 와이지엔터. 와이지엔터 삼, 사. 그죠? 어, 사, 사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 뭐고, 어, 사, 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제 빅히트가 들어왔으니까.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에는 제이와이피 다음으로 가기 위한 준비가 세팅이 되고 있죠. 이렇게. 아직 대기 매물은 있지만, 제이와이피를 대장으로 날리면 얘는 이제 요까지의 밸런스를 보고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럼 일 등 요걸로 바로 보이죠? 일 등은 제이와이피. 그죠? 어. 이 등은, 어, 와이지. 예. 그 다음에 이게 빅히트 삼 등 정도 되겠습니다. 그죠? 빅히트 세력자금 비율로 사 등이 에스엠 정도 됩니다. 그럼 제이와이피 날리면은 오늘은 에, Y, 와이지 엔터테인이나 아니면은 빅히트를 들어가시는 게 좋고, 모두가 여기 관심이 있기 때문에 빅히트는 급등을 한번 날릴 수 있습니다. 세력들의 하는 패턴 중에, 어, 깜짝 놀래게 해가지고 다른 종목에 급등을 시켜가지고 개미를 따라오게 만드는 이런 전략을 많이 쓰거든요. 불나방 작전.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이와이피, 와이지, S, 에스엠 엔터테인 이쪽으로 막 관심이 쏠릴 때 실제로 세력 자금들이 빅히트에다가 매수를 계속 넣어가지고 이제 이게 어 하고 이제 불나방 작전을 여기로 몰리게끔 깜짝 놀래게 하는 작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빅히트는 관심권에 넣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빅히트는 이제 상승폭도 있고 이런 매물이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올릴 때 상대적으로 세력이 부담이 없죠. 그럼 빅히트도 관심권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영상 같이 올려드릴게요. 음. 내일의, 오늘의 급등주, 내일의 급등주. 오늘 안 가고 내일 갈 수 있으니까 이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